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드디어 어, 촬영을 마쳤고요. 제가 촬영하는 중간중간에 와, 얘는 또 해, 얘는, 얘는 해야 돼, 얘는 해야 돼 이렇게 찍은 애들이 있었는데 지금 제 keeping장에 손가락 선인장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저 그래갖고 진짜 이 손가락 선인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볼까요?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응? 너무 이쁜데 얘는 벌써 꽃이 이렇게 폈어. 꽃이 더 필만한 애는 없나? 얘? 너무 예뻐갖고 얘는 하나 더 키우고 싶어요. 손가락 선인장이 그렇게 이쁘더만. 얘 꽃핀 거 이쁘죠? 너무 이쁘죠? 얘가 얘 얼굴에 비해서 꽃이 커. 왜? 자기 body가 이쁜 애들은 보니까 꽃이 조금 작더라고요. 근데 야, 지 몸이 지 몸에 이렇게 조금 안 이쁘면 아야 따가워. 아, 깜짝이야. 아 진짜 못된 것. 지 이뻐가지고 지 몸이 이게 화, 화려하지 않으면은 꽃이 엄청 예뻐. 너무 예뻐. 어, 진짜 완전 홀딱 반했어요. 나 그 꽃 핀 거 보고 제가 막 완전 막 호들갑을 막 내떨면서 막 이쁘다고 막 그랬더니 우리 옆동에 러블리 언니가, 러블리 로즈님이 뭐가 그렇게 예뻐? 이렇게 해서 언니 손가락 선인장이 너무 예뻐. 그랬더니 언니가 막 웃으면서, 언니는 진짜 키웠거든. 근데 나는 안 키웠거든. 난 처음 키웠거든. 그러니까 언니가 그래 그거 이쁘지 라고 하셨어요. 손가락 선인장 여기 이천오백 원인가. 제가 사장님 우리 손가락 선인장 이거 얼마예요?
예?
이거 얼마예요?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완전 좋죠. 이천오백 원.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뻐서. 그 다음에 딥레드. 딥레드가 이게 여러분들 팔천 원, 팔천 원. 너무 예뻐. 얘 약간 변이가 있어요. 요거 하나 딥레드. 그 다음에 치와와 변이도 육천 원인데 요거 완전 못 나가지고, 그래서 못 난 애들만 제가 지금 요렇게 이렇게 못 나갖고 완전 못 났습니다. 그 다음에 벚꽃이 요번에 신상으로 왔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요 벚꽃이 예전에 피사로 좋아하셨던 분들은 요거 벚꽃 추천. 벚꽃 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새벽도 지금 삼만 원에 큰 사이즈가 왔어요. 그 포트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새벽 삼만 원. 그 다음에 핑크플로라가 지금 만 원 지금 삼두군생 들어왔는데, 아, 이게 너무 예뻐. 지난번에 왔던 애보다 더 예쁜 것 같아. 기분에. 왜 이렇게 예쁜 거야 핑크플로라. 응? 핑크플로라 만 원. 아, 이쁘다. 핑크플로라 만 원. 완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와인피치 육천 원도 대박이에요. 이 와인피치가, 야, 이게 육천 원이면 여러분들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이거 와인피치 육천 원? 와인피치 육천 원. 그 다음에 지금 굉장히 빨리 가야 돼요. 팅커벨. 팅커벨이 팔천 원. 진짜 오랜만에 와갖고 저 너무 좋아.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이 드물잖아요. 자, 팅커벨 팔천 원. 팅커벨 팔천 원. 그 다음에 저 바깥에도 뭐 얘기가 있었는데, 아, 오아뿌띠가 왔어요, 여러분들.
오아뿌띠가 왔어요. 오아뿌띠가. 오아뿌띠가 군생으로 왔다니까요. 완전. 야, 진짜 너무 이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만 이천 원 왔어. 만 이천 원. 아, 눈이, 제 눈이 지금 반짝반짝 빛납니다. 자, 오아뿌띠 만 이천 원. 완전 강추, 강추. 그 다음에 반얀트리도 만 원. 야, 얘도 진짜 하고 싶다. 반얀트리가 만 원이에요. 야, 얘는 반얀트리는 하면 좀 크게 키웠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링고스타. <laughs> 링고스타도 너무 이뻐요. 모양이. 아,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자꾸 선물을 좀 하자 막 이런 마음을 하거든요. 근데 화분에 딱 담는 순간 주기가 싫어. 선물을. 링고스타 만 원. 아, 육천 원, 육천 원. 그래서 이게 화분갈이를 하는 순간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겠는데? 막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아, 이쁘다. 너무 이쁘죠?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아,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리 이번에 루미네스 군생 이만 원 왔어요. 루미네스 군생이 포트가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루미네스 군생이 이만 원이거든요. 이만 원 루미네스 군생 왔고요. 마킬러스. 마킬러스가 여러분들 만 육천 원이에요. 이게 구-, 귀하대요. 사두 군생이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마킬러스. 그래서 삼두 군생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두 군생이 지금 만 육천 원으로 가격대가 다릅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왜 가격대가 똑같은 다육이가 가격이 서로 막 다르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는 지금 사두 군생 마킬러스는 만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모모카금. 아, 이쁘다. 모모카금은 진짜 볼, 볼 때마다 얘는, 아, 얘는 진짜 어떡하면 좋아. 얘 팔천 원. 너무 이쁘죠. 모모카금. 저 모모카금 합식했거든요. 너무 이뻐요. 모모카금. 요거 팔천 원. 팔천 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버클리금은 이만 사천 원. 제가 이쁜 것만 지금 자꾸 보고 있어. 제 눈에 이쁜 거. 예쁘다. 아, 얘 진짜 너무 이쁘죠. 이만 사천 원. 버클리금. 사랑스럽다. 최고야, 최고. 최고 예쁘다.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뭔가 찜한 애기가 있었을 것인데 눈으로 보면서 찜찜. 아, 요 셀레스테 철화 이거 탐나는데. 그 다음에 아니 이거 누가 취소하셨나봐. 이거 이거 수련 저거 만 이천 원에 팔았던 건데. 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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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이거 수련철화 이거 완전 그냥 대박인데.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대박인데. 만 이천 원 완전.
너무 예쁜데. 야, 이거, 이거를 안 하셨나봐. 아깝다. 아, 애기가 너무 무거워, 머리가 너무 무거워갖고 자꾸 쓰러져. 쓰러져. 마킬러스 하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렇게 라피네가 지금 삼 두랑 사 두가 있거든요. 근데 삼 두, 사 두가 있는데 삼 두하고 사 두하고 뭐가 더 예쁠라나? 근데 삼, 삼 두도 얘가 엄청 잘생겼어. 삼 두도 너무 예쁘거든요. 삼 두. 삼 두를 한번 사 두랑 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사 두랑 어, 저기, 아, <laughs> 아, 제 선물, 어, 웬일이야. 제 선물, <laughs> 제 선물 가져, 선물. 선물 가져가야 돼. 어떻게 선물하고 뭐 이거랑 오늘 진짜 바구니가 몇 터지게 생겼는데. 자, 요거, 마킬러스 만 육천 원하고, 자, 요 라피네를 제가 지금 비교를 하러 갑니다. 자, 라피네. 라피네 삼 두. 와, 이쁘다. 라피네 사 두랑. 자, 이 삼 두가 팔천 원인데 사 두가 만 이천 원이에요. 색감은 여기가 더 이쁘죠? 아, 이쁘다. 진짜 보고 있으면 힐링된다. 자, 이거 저 삼 두 할게요. 삼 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체리 환타지아 만 사천 원. 체리 환타지아가 만 원도 있고요. 만 사천 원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체리 환타지아 사 두가 만 사천 원이에요. 사 두. 사 두는 만 사천 원. 체리 환타지아. 말이 사 두지 사 두 더 있는 것도 있구나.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와, 이쁘다. 진짜 통통하고 너무 이쁘다. 요거 신비로즈 이거 진짜 탐나요. 신비로즈 철화 만 사천 원이에요. 신비로즈 철화 만 사천 원. 신비로즈 철화 만 사천 원에다가 노란풍선 만 육천 원. 노란풍선 십이 센티미터 보태 만 육천 원. 이렇게. 요거 체리 환타지아예요. 체리 환타지아 만 사천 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샬롯 변이가 육천 원이 왔어요. 아까 또 뭐, 도, 어, 치와와 변이도 보여드렸잖아요. 그것도 육천 원이었잖아요. 샬롯 변이 육천 원. 이것도 강추. 그라노비아 금 군생 만 이천 원. 이것도 너무 좋고, 슈가베이비 만 육천 원. 포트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포트 슈가베이비 만 육천 원. 이것도 대박이에요. 이것도 대박입니다. 아, 로제가 왔구나. 저 로제가 키우고 싶은데 로제가 없어. 제 로제가 망가져가지고 없어졌어요. 그래서 로제를 하나 다시 하고 싶은데, 자, 로제 이만 원. 아, 이거 어떻게 손이 없어. 손이 없어 지금. 로제 이만 원. 그리고 오늘 제가 뭘 하고 싶었냐면, 오늘 진짜, 아, 방울복랑도 하나 해야 돼. 이거 애교잖아, 애교. 오늘 큰 애기 중에 브랭클스 블루, 파차이, 원정살루, 봄바람 중에 제가 하나 하고 싶거든요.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고민 한번 해볼까요?
같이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 완전 자 이렇게 야 많다 많다 많다. 자, 큰 거. 자, 큰 거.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보시면 키스미가 이만 원 큰 거에다가 러브애플 이거 만 사천 원. 이거 진짜 왕대박이에요. 러브애플 이거 어떡하면 좋아. 러브애플. 야, 요건 적심 자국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라수연. 보라수연이 너무 이쁜데. 이 보라수연이가 귀해요, 여러분들. 보라수연이가 귀하거든요. 자, 보라수연 너무 예쁘고, 아, 이 봄바람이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 봄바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원종 쌀로. 자, 봄바람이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원종 쌀로가 삼만 원. 그 다음에 파차이가 큰 거 이만 사천 원. 브링크스 블루가 삼만 원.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 어떤 게, 저는, 아, 그러게. 너무 예쁜데. 브링크스 블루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파차이도 너무 좋고요. 제가 없는 게, 없는 게 사실, 사실 파차이 다 없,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요거 어때요? 봄바람 이만 육천 원이면 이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거 봄바람 진짜 괜찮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브링크스 블루도 삼 두가 아니라 사 두예요. 사 두. 사 두 브링크스 블루 삼만 원. 요것도 브링크스 블루를 키우고 싶어. 브링크스 블루를. 아, 이쁘다. 요거. 요거를, 자, 요거랑 저거랑 고민해요. 고민해. 봄바람은 제가 삼두를 키우고 있으니까 브링크스 블루를 할까? 예쁘죠? 브링크스 블루. 잘생겼어요. 그 다음에 쌀로. 이 원종 쌀로도 여러분들 삼만 원이에요. 이렇게. 원종 쌀로 대품 삼만 원. 삼만 원. 아, 봄바람은 지금 키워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비 맞추면서. 자, 지금 비 맞추면서 이 브링클스 블루를 좀 색감을 낸 적이 없어서 저 얘 진짜 비쌌을 때 어떻게 했냐면 곰팡이병으로 제가 이거 실패했거든요. 진짜 비쌌어. 삼십만 원짜리를. 삼십만 원짜리를 제가 이거 곰팡이병으로 실패했어요. 브링크스 블루 하고 제가 보라수연이 챙겨가지고 올게요. 보라수연. 이렇게. 자, 보라수연이 이렇게. 자, 여기까지. 아, 손가락 선인장 너무 예쁘죠? 자, 요번 시간 우리 꽃나래 다육이 쇼핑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언박싱, 그 다음에 또 분갈이 영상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제가 키우고 있는 오아뿌띠 얼마나 예쁜지, 그다음에 와인피치는 요거 자체로도 너무 예뻐요. 요거 자체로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요거 <laughs> 유아가도 너무 예쁘고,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팅커벨도 너무 예쁘고, 자, 팅커벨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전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